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칠일 복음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구월 십칠일 두 번째 예, 방송입니다. 예, 첫 번째 방송은 어, 출애굽기 이십오 장의 그 지성소의 그 언약궤 위에 그 속죄소, 언약궤의 뚜껑 속죄소 위에 뿌려진 그 염소와 송아지의 피, 얘가 이제 일 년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씻었죠. 그것은 이제 레위기 십육 장의 대속죄일의 제사를 말씀을 하는 거고요. 그 제사는 이제 구약의 제사, 구약의 그러니까 율법이죠. 그러니까 계명을 어겼기 때문에 그 백성의 죄를 씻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의 일 년 동안의 죄를 수염소에게 넘기고, 예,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아론이 대표로 넘기는 거죠. 이스라엘 백성들 대표로 어, 대제사장 아론이 그 수염소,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씻는 곳으로 수염소 두 마리, 그래서 제비 뽑아가지고 하나는 여호와를 위한 염소, 한 마리는 아사셀의 염소 해서 어, 여호와를 위한 염소로 제비 뽑은, 제비 뽑힌 그 수염소가 어, 지성소에 속죄소 위에 뿌려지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먼저 이 대제사장 아론이 어, 자기와 권속의, 예, 권속의 죄를 수송아지에게 넘겨가지고 그 대제사장과 그의 그 식구들 권속의 죄가 수송아지에게, 그러니까 일 년 동안의 죄예요. 수송아지에게 넘어가서 수송아지가 대신 심판을 당하고, 예, 그래서 수송아지의 피가 뿌려져가지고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. 수송아지의 피가 이 지성소의 언약궤 위에 뚜껑 속죄소에 뿌려져가지고요. 예, 아론과 아론의 권속의 죄 씻는 제사가 수송아지 속죄 제사였고요. 그러면서 이제, 어, 아론이 그 수염소, 여호와를 위한 수염소, 예, 안수하죠. 이 안수는 머리에다가 손을 얹어가지고 안수다라고 하는 것은 넘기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의 일 년 동안의 전체의 죄를, 일 년 동안의 죄를, 그러니까 대제사장이 어, 안수하잖아요. 안수. 네. 그러면은 그 수염소 머리에 안수하잖아. 그러면은 이스라엘 백성의 일 년 동안의 죄가 넘어가는 거죠. 그러니까 아론이, 그러니까 대제사장이 어, 대표로 넘기는 거죠. 대표 아시죠? 어, 대표로. 이스라엘 백성 대표로 어, 그 대제사장이 그 손을 수염소, 그러니까 이제 여호와를 위한 염소, 예, 이제 안수하잖아요. 그러면은 이스라엘 백성의 일 년 동안의 죄가 넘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의 일 년 동안의 죄는, 죄가 어디로 갔어요? 그러니까 수염소에게로 가가지고 수염소가 대신 죽는 거죠. 그 대신 죽고 그 피를 이 지금 지성소의 언약궤 위에 속죄소 위에 뿌렸습니다. 네. 지금 그 모습을 설명하고 있습니다.